현장 실습 학기제 매뉴얼, 현장 실습 학기제 학생용 매뉴얼, 표준 현장 실습 학기제 개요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장 실습 및 산학협동 인턴십 수업이라 함은 국내외 기업 및 기관에서 일정 기간 동안 학교에서 배운 전공 지식을 응용하고 현장 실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여 사회 진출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 취업 경력 증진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최근 주요 기업 및 기관에서 지원자의 직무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 지원자의 경험이나 경력을 눈여겨보는 추세인데요. 현장 실습 및 산학협동 인턴십은 직무 관련 경험, 경력을 획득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기존 현장 실습의 경우 현장 실습 본래의 목적과 취지에 어긋나는 운영 사례들이 종종 있었지요. 따라서 이를 제도적으로 개선하여 학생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안전망을 구축하는 동시에 학생들의 안전한 현장 경험을 도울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된 현장 실습 프로그램이 바로 표준 현장 실습 학기제입니다. 표준 현장 실습 학기제 운영상에 대해 간단히 살펴볼까요? 먼저 표준 현장 실습 학기제는 교육부에서 정한 현장 실습 학기제 운영 절차 및 양식에 준하여 운영되어야 합니다. 직무 관련 교육 시간의 경우 전체 실습 시간의 십 퍼센트 이상, 이십오 퍼센트 이하로 정하여 현업 직무를 중심으로 실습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실습 지원비는 시간급 최저 임금액 지원을 보장하며 실습 중에 연장 근무 및 야간 근무를 실시할 경우 시간급 최저 임금액의 일 점 오 배에 해당하는 실습 지원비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실습 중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사고 등에 대비하여 상해보험 및 산재보험 가입을 의무사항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표준 현장 실습 학기제의 실습 형태를 살펴보면 한 주에 사십 시간 근무를 기준으로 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주 오 일 근무 형태로 일일 여덟 시간의 실습이 진행됩니다. 이때 근로계약 체결 형태인 경우에 한하여 일주 최대 열두 시간까지 연장 근무가 가능합니다. 야간 근무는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있으나 실습기간 근무 형태에 따라 실습생 협의하에 야간 근무에 참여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표준 현장 실습학기제 전반적인 시행 절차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실습 신청은 현장 실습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이후 선발된 참가 학생들을 대상으로 실습 협약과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며 산재보험 가입 후 일주일 이내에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를 통해 산재보험 가입 증명원을 발급받은 후 이메일로 제출하도록 합니다. 이후 실습이 시행되면 성실하게 실습에 임하며 매주 주간 보고서를 작성하도록 합니다.
실습 중 구글 폼을 통해 표준 현장 실습 학기제 운영 중간 점검서 설문조사에 참여해야 하며 실습이 종료되면 현장 실습 통합관리 시스템에서 종합보고서, 실습 후기를 작성하여 수료증과 함께 온라인으로 제출합니다. 이후 학점 인정 등의 과정을 거쳐 최종적으로 실습 일정을 마치게 됩니다. 현장 실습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통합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주소를 통해 접속하실 수 있으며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으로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운영 일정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실습 개시 전, 중, 후로 나누어 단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실습 지원 및 선발 단계에서는 실습을 희망하는 학생이 개별적으로 현장 실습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 실습 기관에 지원합니다. 모집 기간을 엄수하여 실습 시작 전까지 신청해야 하며 학기 시작 후에는 신청이 불가한 점을 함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실습 시기별로 지원 및 선발 기간을 살펴보면 일 학기 현장 실습의 경우에는 일월 이 주차에서 이월 말에, 하계 현장 실습은 오월 이 주차에서 유월 말, 이 학기 현장 실습은 칠월 이 주차에서 팔월 말, 동계 현장 실습은 십일월 초에서 십이월 말에 진행됩니다. 실습 참여 학생의 선발이 완료되면 이어서 실습기관과 대학, 학생 삼 자 협약서 체결이 진행됩니다. 협약서는 실습 시작일 전까지 작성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며 우편 또는 이메일을 통해 학교로 제출하도록 합니다. 실습에 앞서 사전 오리엔테이션도 진행됩니다. 현장 실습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 실습 시작 전에 이수하여 실습에 원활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실습이 시작된 이후의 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산재보험 가입 증명원을 제출해야 합니다. 실습 기업 및 기관을 통해 산재보험에 가입한 후 일주일 이내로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를 통해 산재보험 가입 증명원을 발급받아 이메일로 학교에 회신해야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실습이 시작되었습니다. 각 실습생 여러분들은 성실하게 실습에 임해 주시고 실습 기간 중에는 실습이 본래의 취지에 맞게 잘 운영되고 있는지, 기타 애로사항이 없는지 등을 점검하기 위한 현장 방문 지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실습 학생들은 방문 지도 일정을 실습 기업과 협의하여 담당 교수님의 요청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학기별 현장 실습 실시 일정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일 학기 현장 실습은 삼월 이일부터 유월 삼십일, 하계 현장 실습은 유월 말에서 팔월 삼십일일, 이 학기 현장 실습은 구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동계 현장 실습은 십이월 말에서 이월 말 중에 실시됩니다. 실습 진행 중 중간 점검서 제출 일정이 있습니다.
실습생들은 현장 실습지원센터의 안내에 따라 구글 폼을 통하여 현장 실습 진행 시의 애로사항, 건의사항, 느낀 점 등을 자유롭게 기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중간 점검서 제출 일정은 일 학기 현장 실습은 사월 중, 이 학기 현장 실습은 시월 중, 하계 및 동계 현장 실습은 사 주 실습생과 팔 주 실습생으로 나누어 각각 이 주차, 사 주차에 실시됩니다. 실습이 종료되면 학생은 일주일 이내로 보고서를 작성하여 현장 실습 통합관리 시스템 내에 업로드해야 합니다. 주간 보고서와 실습 후기는 현장 실습 지원센터의 안내에 따라 성심성의껏 작성하도록 합니다. 종합 보고서는 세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마찬가지로 현장 실습 지원센터에서 제공하는 작성 요령과 안내에 따라 성심껏 작성하도록 합니다. 또한 수료증을 업로드해야 합니다. 수료증은 실습 종료 후 기업의 발급을 요청해야 하며 실습 기관명, 대표명, 기관 직인 날인, 실습학생 성명, 실습 기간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피디에프, 제이피지, 피엔지 등 수정 불가능한 파일로 업로드해야 하며 재직증명서, 경력증명서 양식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보고서 검토가 완료되면 다음 달 중으로 학점 인정 처리가 완료되며 학생 학교 포털 내에서 패스 페일로 인정 학점 확인이 가능합니다. 학점 인정 처리 기간은 일 학기는 칠월 중, 하계 방학은 구월 중, 이 학기는 다음 연도 일월, 동계 방학은 다음 연도 삼월까지입니다. 현장 실습 프로그램의 학점 인정 관련 사항은 다음 표와 같으며 실습 기간의 경우 사 주, 팔 주, 십이 주 이상으로 하고 있는데 이는 실제 근무 일수를 기준으로 합니다. 산학협동 인턴십의 경우 실습 기간을 십이 주 이상, 십오 주 미만, 십오 주 이상으로 각각 규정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실습 기간은 실제 근무 일수를 기준으로 합니다. 일일 여덟 시간, 일 주 오 일 근무 시 인정되는 사항입니다. 현장 실습 학점 인정 사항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현장 실습 학기제 신청 대상자는 학부 재학생 또는 휴학생으로 사 차 학기 이상 수료자로 정하고 있습니다. 졸업 직전 학기에 정규 학기 현장 실습 학기제를 신청하고자 하는 학생은 소속 대학 교학지원팀, 행정사무실로 졸업 사정 결과를 확인한 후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현장 실습 수업은 졸업 당해 학기에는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팔월 졸업 예정자는 하계 현장 실습에 신청이 불가능하고 이월 졸업 예정자인 경우에는 동계 현장 실습 신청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단 학사학위 취득 유예자 중 추가 학기 등록 신청을 한 학생은 현장 실습 학기제를 신청할 수 있는데 이 경우 학사학위 취득 유예 추가 등록 서약서와 학과장의 승인을 얻는 경우 신청이 가능합니다.
정규학기 현장 실습 학기제는 재학 중 일 회 신청이 가능하고 계절학기의 경우 재학 중 삼 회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현장 실습 학기제 인정학점의 수강 신청은 십오 학점으로 하며 현장 실습 학기제를 신청하고자 하는 학생은 해당 학기에 현장 실습 학기제 교과목 이외에 타 교과목은 신청할 수 없습니다. 산학협동 인턴십 수업의 이수 구분은 전공으로 인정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며 산학협동 인턴십 참여자가 복수 전공학과장 또는 연계, 융합전공 주임교수의 허가를 득하는 경우 복수 또는 연계, 융합 전공으로 이수 구분 변경이 가능합니다. 실습 전 알아두면 유용한 직장 예절 교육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 내 기본 호칭은 누구누구 님으로 상사를 부를 때는 직함 뒤에 님을 붙여 존칭하는 것이 예의입니다. 같은 부서 상사의 경우 성 또는 이름과 직급을 함께 붙여 홍길동 대리님, 박 부장님 등으로 칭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타 부서 상사의 경우 경영지원실장님, 마케팅 팀장님과 같이 부서명과 직급을 함께 부르는 것이 좋습니다. 인턴이나 사원 등 직함이 없는 사람을 부를 때는 성명 뒤에 님을 붙여 예의를 갖추도록 합니다. 단, 각종 문서나 메일 등 서류 작성 시에는 님과 같은 호칭은 생략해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인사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일을 끝낸 후 수고하세요 등의 인사를 흔히 사용하지요. 그러나 이는 실습생 신분에서 사용하기에는 부적절한 표현입니다. 표준 언어 예절에서는 상황에 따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등으로 대신하는 것이 좋다고 제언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퇴근할 때 남아있는 사람에게 하는 인사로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등이 있습니다. 인사는 상대에 대한 존중을 표시하는 행동으로 타인의 호감을 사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출근할 때나 퇴근할 때는 항상 밝은 표정으로 씩씩하게 인사하고 업무를 받았을 때에도 긍정적인 표정과 말투로 업무 수행을 함으로써 좋은 인상을 남기도록 합니다. 다음은 근태 및 시간 관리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약속을 지키는 것이고 그 중에서도 기본은 시간 약속입니다. 따라서 실습생 여러분들은 실습 기간 중 반드시 정해진 출퇴근 시간을 엄수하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출근 시간 십 분 전에는 사무실에 도착하여 업무를 시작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이 좋으며 중요한 시간 약속에는 절대 늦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시간 약속에 맞출 수 없게 되었을 경우에는 해당 사실을 인지한 시점에 지체 없이 보고하도록 합니다. 이는 출퇴근뿐 아니라 일상 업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습생 여러분들은 업무를 부여받을 경우 꼭 데드라인을 체크하신 뒤 마감 시간에 늦지 않도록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무실 내의 모든 사람들과 두루 무난한 관계를 유지하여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실습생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실습 진행 시 문제가 되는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설명하는 사항들 중 어느 하나라도 해당하는 사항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학교에 관련 사항을 알려야 합니다. 첫째, 실습기관에서 현장 실습 학기제 목적과 범위를 벗어난 업무를 주거나 지시, 강요하는 경우. 둘째, 실습 시간 및 기간 등의 기준을 위반하는 경우. 셋째, 실습 지원비를 지급하지 않거나 기준 미만으로 지급하는 경우. 산업안전, 보건과 위생, 성희롱 및 재해상의 문제가 발생했거나 혹은 관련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 마지막으로 그 밖에 현장 실습 학기제 운영 조건에 임의 변경, 조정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학교에 해당 사항에 대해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실습 학생들이 주로 궁금해하는 현장 실습 에프에이큐. 현장 실습과 관련하여 자주 나오는 몇 가지 질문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현장 실습 교과목으로 최대한 인정받을 수 있는 학점은 몇 점인가요? 재학 중 현장 실습 이수 가능 학점은 전공 선택 십오 학점이며 십오 학점은 전공 선택 학점 이외의 학점으로 나누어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산학협동 인턴십 및 현장 실습 교과목 외에 다른 수업을 중복해서 신청할 수 있나요? 산학협동 인턴십 교과목 외에 타 과목을 신청하실 수 없습니다. 산학협동 인턴십을 신청 완료 후 타 과목은 자동으로 수강 신청이 취소됩니다. 또한 동계, 하계, 계절학기 수강 기간 내에 중복으로 현장 실습 교과목으로 학점 인정은 불가합니다. 예를 들어 십이월 이십이일에서 일월 십삼일 내 동계 계절학기 기간 내에는 현장 실습 학점 신청이 불가능하며 일월 십사일에서 이월 이십팔일까지의 현장 실습 학점 신청이 가능합니다. 산학협동 인턴십 및 현장 실습 신청 시 수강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산학협동 인턴십 및 현장 실습 신청은 현장실습지원센터에서 자체적으로 수강 신청이 가능한 교과목으로 학생이 따로 수강 신청할 필요는 없습니다.
현장 실습 프로그램의 학점 인정을 위한 최소 인정 기간은 일 학기, 이 학기 산학협동 인턴십은 공휴일을 제외하고 최소 십이 주 이상 실습을 진행합니다. 하계 동계 현장 실습은 사 주, 팔 주 이상, 실제 근무일 이십 일, 사십 일 이상 진행하고요. 공휴일, 연차, 병가, 공가 등은 출석부상의 출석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실습 기간의 출석일은 어떻게 산정되나요? 일 개월 만근 시 지급되는 유급 휴일은 실제 출석 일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공휴일, 대체 공휴일 등도 실제 출석 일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유급 휴일과 대체 공휴일 등으로 학점 인정에 필요한 출석 일수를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학교, 학생 및 실습기관 간의 합의로 실습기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반차는 출석, 지각 혹은 조퇴로 처리합니다. 학교 측 학점 인정은 언제 진행되나요? 현장 실습이 종료된 후 학생이 제출해야 하는 서류들의 확인이 끝난 뒤 학점 인정이 완료됩니다. 예를 들어 삼월에서 유월에 진행되는 일 학기 산학협동 인턴십 후 칠월에 학점 인정이 완료됩니다. 현장 실습 진행 중 중도 포기가 되면 어떻게 되나요? 원칙적으로 산학협동 인턴십 및 현장 실습 중 학생의 과실로 중도 포기가 된 경우에는 학점 인정이 불가합니다. 실습에 중도 포기가 있을 경우 학교에 신속하게 알려야 합니다. 현장 실습이 종료되면 어떤 서류를 작성해야 하나요? 현장 실습 통합관리 시스템 플레이스먼트 점 씨에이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에서 주간 보고서와 실습 후기 작성, 수료증 업로드를 진행하면 됩니다. 또한 실습 마지막 일자 이후 발급한 산재보험 가입 증명원을 메일로 제출 바랍니다. 주 전공을 복수, 연계, 융합 전공으로 변경하여 인정은 어떻게 받나요? 현장 실습 시 수행하는 업무가 변경 신청하려는 전공과 관련성이 있어야만 이수 구분 변경 신청이 가능합니다. 학생은 실습 시작 전 산학협동 인턴십 이수 구분 변경 신청서 양식에 복수, 연계, 융합 전공의 학과장, 주임 교수님의 서명을 받아야 하며 실습 완료 후 주 전공 선택, 패스 학점 반영 확인 후 소속 대학 교학지원팀에 방문하여 산학협동 인턴십 이수 구분 변경 신청서 및 실습기간 정보 서류를 제출하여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 주전공 경영학과, 복수전공 소프트웨어학과의 학생은 주전공 학점 인정 확인 후 경영경제대학 교학지원팀에 방문하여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는 중앙대학교 현장실습 통합관리 시스템, 커뮤니티, 자료실, 산학협동 인턴십 이수구분 변경 신청서 심사 및 제출 절차에서 확인 바랍니다.
일 학기 플러스 학예 방학을 연계하여 실습할 경우 매 학기 모든 절차를 진행하여야 하나요? 사전 교육의 경우 연계 과정으로 진행하는 학생은 총 일 회만 실시할 수 있습니다. 현장 실습은 신청 학기마다 신청하여야 하며 보고서 및 수료증, 산재보험 가입 증명원 등 현장 실습 학점 인정 관련 제출 서류는 매 학기 작성 및 제출하여야 합니다.
현장 실습 방문 지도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실습 중 현장 실습 방문 지도는 매 학기마다 일 회 이상 진행됩니다.
소속 대학 교수님 또는 현장 실습지원센터 소속 교직원이 해당 학생과 기업에 연락을 취하여 일정을 조율합니다. 교직원이 기업에 방문하여 학생과 기업 상담을 하고 실습 업무 수행 중 학생에게 애로사항이 없는지 등의 내용을 점검합니다.
현장 실습 학기제 학생용 매뉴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현장 실습 학기제와 관련하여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실 경우 중앙대학교 현장실습지원센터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